도군티비입니다. 먼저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. 최근 테슬라 코리아에서 새로운 제로 이미지를 공개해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이 이미지들에는 공통적으로 영이 보여졌고 많은 사람들은 영 퍼센트 이자율이 곧 한국에서 나오는 게 아니냐, fsd 제로 버전이 나오는 게 아니냐는 여러 추측들이 보여졌었는데요. 결국 그 비밀이 오늘 풀렸고요. 테슬라 코리아는 사 분기에 무이자 프로모션을 시작한다고 공식적으로 밝혔고 모델 Y 알더블유디 롱레인지의 경우 최대 육십 개월 동안 영 퍼센트 이자율을 제공한다고 합니다. 이로써 한국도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영 퍼센트 이자율이 적용이 되며 사 분기에는 또 다른 새로운 기록적인 매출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네요. 모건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가 새로운 테슬라 노트를 공개했습니다. 여기서 그는 테슬라와 항공을 잠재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모습들이 보여진다 언급하며 테슬라는 로봇공학과 에이아이의 교차점이 있다고 말했고 현재 감소하고 있는 주 수익인 자동차는 단지 한 가지 표현이라 말했는데요. 아담 조나스는 정기수직 이착륙 도심 항공교통시장에 테슬라가 진출한다면 주가를 최고 천 달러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조금은 충격적인 이야기를 했고요. 드론을 언급하며 이 큰 시장에 테슬라가 진출하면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 이외 또 다른 메시지로는 현재 테슬라의 이천이십사 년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자동차 사업에서 나오고 있으며 들어오는 고객 질문의 구십 퍼센트가 삼 분기 인도량에 집중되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Elon 머스크가 자동차, 로봇과 엑스에이아이를 포함 AI 컴퓨팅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더욱 진전을 이룸에 따라 투자자들은 테슬라와 머스크노미의 다른 부분 간에 겹치는 표면적, 특히 엑스에이아이와 테슬라 간 진화하는 관계에 대해 더욱 명확한 그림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 밝혔고요. 조나스는 Elon 머스크의 암시에 따라 테슬라가 자동차를 넘어 에이아이와 로봇공학까지 앞으로 확장될 수 있음을 강조하기도 하였습니다. 테슬라는 엑스에이아이 기술과 함께 자체적인 AI 기술로도 더 많은 사업에서 더욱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많은 비전이 보여지고 있네요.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. 도군티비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